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입니다. 얼굴 굉장히 많이 부었죠? 오늘 어떤 스케줄이냐, 바로 일본 첫 정규 앨범 뮤비 촬영인데 제가 조금 일찍 잠들었어요. 어제 조금 빨리 끝나갖고 한 숙소에 한 7시쯤 온 것 같아요. 오후 7시쯤 와서 한 9시 반, 10시쯤에 잠들었어요. 1시, 새벽 1시쯤에 갑자기 잠이 깨갖고 아 자야지 자야지 이러고 있다가 아 내일 뭐 갈 때 뭐 챙겨야지 뭐 챙겨야지 이렇게 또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지금 새벽 4시가 됐고 저는 이제 준비하고 가야 됩니다. 큰일 났어요. 오늘 full 이제 일본 요번 뮤비는 Breaking Dawn 뮤비를 찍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번에는 살짝 안무 위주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거의 all 전부 다 멤버들이 촬영을 같이 하고, 그리고 하루 만에 다 찍어야 돼서 큰일 났네요. 그래서 새벽 1시 반부터 지금까지 깨어 있었어요. 잠은 생각해보면 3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이제 가야 돼요. 준비하고 큰일 났어요. 여러분 어떡합니까? 가야죠. 그쵸? 그럼 제가 한번 오늘 큐의 브이로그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젠 진짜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Let's go. 저는 세팅이 다 돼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을 먹을 거예요, 여러분. 눈이 왔어요, 눈이. 저기 멤버들이 있네요. 오늘의 밥은 무엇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미역국 여기 있네요. 밥을 푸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직 촬영을 못 들어갔어요. 지금 저는 delay가 되고 있는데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는 거. 지금 예쁜 조명을 만들어 주시려고 지금 열심히 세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도 더 멋있게 나오려고 더 멋있게 다 해서, 그리고 보시면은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아까보다 더 세게 돌아왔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다음에는 들어가 있겠죠? 다음엔 들어가 있을 겁니다. 촬영이. 들어갔다가 힘든 상태에 아마 제가 찾아올 수도 있어요. 이번 뮤비는 계속 쭉 안무로 가기 때문에 촬영을 시작하면은 촬영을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아무튼 좀 이따 찾아올게요. 오! 예.
저 나중에 큐집 놀러 가면은 춤추기로 했는데 이렇게.
맞아요. 저 이렇게 춤추기로 했어요.
드라이버 하나만
<laughs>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저 오늘 오드아이예요.
어, 그래? 처음 알았어. 방금 꼈어? 얘는 탁구공, 아, 테니스공이에요, 여러분.
후보가 많아요. 마운틴듀도 있고, 박카스도 있고, 또 뭐 있었지?
박카스도 있고,
단무지, 뭐 테니스공.
드디어 촬영 갑니다. 그쵸, 주씨? 드디어 촬영을 들어갑니다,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오, 야, 네 머리 봐봐.
야, 밖에 눈 오는 거 봐봐. 밖에 눈 오는 거 봐봐.
야, 나 그거 갖고 왔는데 오늘.
뭐 갖고 왔?
그 눈사람 만드는 거.
어!
<laughs>
싫어요?
야, 너 진짜 섹시하게. 와우. 촬영 갔다 오겠습니다. I want doggy. <laughs> 갑자기 찾아온 애기입니다. 너무 귀엽죠? 원래 여기 예전에 고양이만 있었는데, 그치?
맞아.
너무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다음 촬영을 하러 다음 스튜디오로 갑니다, 여러분. 레고 굉장히 지금 피곤하지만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브이로그 중?
이 세트입니다. 예쁜 색깔의 천 세트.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몇 시죠? 몇 시입니까?
새벽 5시 50분입니다.
출근 시간이에요, 좀 있으면? 벌써 출근 시간인가?
집 가는 길이 막힐 예정이에요.
어떡해요? 끔찍한 소리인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드디어 끝났습니다. 가장 행복한 시간. 이렇게 저희 첫 일본 정규 앨범 Breaking Dawn 뮤직비디오 촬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 너무 행복해요, 너무. 그래서 이젠 옷을 갈아입고 올 겁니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젠 차에 타고 숙소에 갑니다. 안 끝날 것 같은 하루가 끝났네요. 이제 문을 닫고 끝!